이번 투어의 지역은 Five Days Market이라고 하는 이 floating, floating village의 전통 시장인 것 같아요. 근데 이곳은 그냥 기념품만 파는 곳이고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야 시장이 있다고 합니다. 아까 은 공장에서 팔던 제품들을 똑같이 팔고 있어요. 대부분 이제 기념품을 팔기 때문에 이제 실용적인 거는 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이게 현지인들을 위한 시장이 아니라 이 관광객을 위한 시장인 것 같아요. 이 대나무로 만든 뭔가 담는 통인데 미얀마 지역에는 이런 게 좀 많이 파는 것 같아요. 시장이 꽤 길어요. 거의 한 삼, 사 분 정도 걸어왔는데 아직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불교의 나라답게 불교에 대해서 파는 게 굉장히 많아요. 거의 이제 모든 제품이 붓다와 좀 관련이 있습니다. 저 시장 뒤쪽에 사원도 있는데요. 사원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곳부터는 이제 좀 현지인들이 이용하는 그런 시장인 것 같아요. 뭐 양파나 감자, 당근 같은 것들을 판매하는데 굉장히 좀 특이하게 생겼네요, 당근이. 어, 저렇게 다리가 있어서 반대편으로 건너갈 수도 있어요. 와, 여기 이제 식당도 있습니다. 아침을 굉장히 부실하게 먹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식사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five days market이라고 해가지고 현지인들이 많이 찾아오는 그런 곳인 줄 알았는데 그냥 이 패키지 상품의 일부인 것 같아요. 대부분 이제 관광객들을 위한 그런 기념품이나 옷 같은 걸 팔고 있고요. 식당이 있긴 하지만 이제 좀 현시, 현지인 식당 같아서 좀 위생상 먹기는 조금 꺼려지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도 이제 현지인들이 이제 사고 파는 야채나 이런 과일 같은 거는 좀 볼 수가 있긴 합니다. 그래도 이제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생각했던 그런 이제 현지인들의 이제 활발한 좀 마켓은 아니어가지고 조금 이제 실망스럽긴 하네요. 대부분이 이런 기념품들이 대부분이에요. 여기 다리를 건너면은 반대로도 건너갈 수가 있습니다. 또 반대는 또 어떤 게 파는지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할게요.
라바. 네, 저쪽에도 상가가 있긴 한데 다리를 건너오기 전과 좀 비슷한 제품들을 팔고 있어요. 오, 여기 또 사원이 이렇게 있습니다. 와, 사원이 엄청나게 많아요. 야, 이 파이브 데이즈 마켓에 오면은 그 마켓보다는 오히려 이런 사원 구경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와, 파고다가 굉장히 많아요. 이 뭔가 이렇게 써 있는 걸 보니까 누군가 이제 기부금으로 만들어진 그런 파고다 같아요. 이 안에는 이렇게 하나씩 붓다가 들어있습니다. 여기만 해도 거의 한 수십 개의 파고다가 이렇게 있어요. 이 안에는 하나씩 다 붓다가 들어있습니다. 야, Floating Village가 되게 신기한 곳이네요.
어, 여기서 일단 five days market을 좀 한 바퀴 돌아본 결과 아까 그 은 제품점 있잖아요. Silversmith 그 factory보다 은 제품이 여기가 더 저렴해요.
Excuse me here. Asane.
또 굉장히 또 저렴한 가격이긴 한데 사실 저게 진짜 은인지 아닌지 조금 이제 의심스럽기 때문에 살 수가 없네요. 거의 반 가격보다 더 쌉니다. 보통 팔찌 같은 경우에 아까 silversmith factory에서는 거의 한 삼만 짜, 사만 짜 정도 했는데 여기는 만 짜시면 살 수가 있어요. 또 가-, 가격이 또 저렴하니까 오히려 더 의심이 듭니다. 저게 가짜가 아닌가. 그래서 아, 살 수가 없습니다. 대부분이 여기는 은제품 같이 생긴 게 많은데 진짜 은인지 좀 의심스러워서 아무래도 좀 선뜻 구매하기가 좀 망설여지네요.